한국인의 영어 두통 타일러의 진짜 미국식 영어.
영어 두통엔 타일러. 진짜 미국식 영어.
오늘은 김도연님의 영어 두통 사연입니다. 제 친구 진짜 괜찮은 앤데 아직 솔로예요.
아유, 외로워. 너무 외로워. 나 소개팅 좀 시켜줘.
소개팅? 내가 지난번에 시켜줬잖아. 벌써 끝났어?
아, 두 번 정도 만나는데 뭔가 짜릿통하는 그런 것도 없고.
짜릿? 아니면 찌릿?
찌릿.
찌릿이지? 그래.
찌릿이죠.
어, 찌릿이지.
네.
그래. 어쨌든 다시 한다. 자, 찌릿? 지금 네가 지금 찌릿 찾을 때야? 그 사람 내가 회사에서 삼 년 정도 봤는데 야, 얼마나 괜찮은 사람인데 그 사람 정말 진국이야.
아, 몰라 몰라. 다른 사람으로 소개해줘. 얼른 얼른.
외롭다 외롭다 하면서 좀 진득하게 만나볼 것이지 사람을 두 번 봐서 어떻게 하냐고요. 에휴, 그 와중에 궁금한 영어 표현. 헤이 타일러, 그 사람 정말 진국이야. 이거 진명어로는 뭐예요? 윤오숙님이 몇 주 전에 금요일에 타일러 강연을 들었는데요. 물병 하나 딸랑 들고 한 시간 반을 메모지 한 장 없이 유창하게 강연하는 거 보고 또 반했지 뭐야. 근데 티비로 봤을 때는 요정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 보니까 상남자 스타일이었던 건 안 비밀. 오늘도 왔습니다. 상남자 타일러 라쉬, good morning.
Good morning. <laughs>
Yeah. How are you?
I'm doing great.
Doing great.
Thanks. Yeah.
아니, 실제로 보니까 상남자 스타일이었다라고 하는데 일단 티비랑 실제로 보는 거랑 좀 다르다는 말을 좀 종종 듣나요?
<laughs> 아마 티비로는 처음 출연했던 모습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십 년 전에 제 모습이 좀 왜소한 편이었는데 뭐 살도 찌고 하니까 <laughs> 좀 달라 보이는 거겠죠.
그 비정상회담? 어. 아, 이제 그런 건가? 지금 좀 약간 좀 bulk up이 좀 됐다라는 느낌이 좀 있죠, 그죠?
<laughs> 아니, 뭐 그냥 조금만. 예, 예, 많이 달라지지는 않았어요.
조금만. 어, 요즘 운, 조깅 운동 계속 하고 있나요?
네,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자, 이제 돌아와서 오늘 표현 알아보죠. 그 사람 정말 진국이야. 이걸 영어로 바꿔야 될 텐데 진국은 사실 진국을 좀 잘 바꾸면 진짜니까 약간 좀 진짜 제대로 된 사람이잖아요.
음흠.
그 사람 정말 진국이야. He's really, really real person.
어, 근접해요. 예.
어, 진짜?
네, 네, 근접합니다.
어, 그냥 막 던졌는데 real person, 진짜 사람.
어, 그 사람 이, 이 부분은 안, 아니었는데 그, 그 나머지는 좋았어요. 마지막 단어 사람. 사람이라고 하는 건 아니에요.
아,
예. 약간 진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어때요?
아, 진품, 품을 뭐라고 하죠? 진품, 명, 진품.
근데 그 사람이 아닌 거겠죠? 예.
저 사람이 아닌 거니까. 아, 타일러가 준비한 표현은요.
He's the real thing.
One more time, please.
He's the real thing.
Here's the real thing. He's the real thing.
음흠.
자, 하나씩 하나씩 보죠. Real thing이 나왔습니다. Real thing.
네.
Thing이네요. Thing. 음, a thing.
Thing. 네. The real thing.
어, 일단 real, real thing.
네. 이렇게 이제 묶어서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
그럼 스펠링은요?
The real thing. 여기서 real, R E A L, real, 그리고 thing, T H I N G, thing.
Real thing.
The real thing.
중요한 건 thing, thing이 우리 물건이잖아요. 뭐 물건, 사물 할 때 thing.
그렇죠. 그렇죠. Thing.
근데 왜 사람인데 여기서 thing이 나오죠? 물건처럼 표현하는 거죠?
어, 근데 이제 thing이 따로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The real thing.
아, real thing이 같이 묶고 가야 돼요.
예, 이건 하나의 이제 개념이고요. The real thing은 말 그대로 진짜, 진짜.
아, 아, 품. 어, 진짜가 real thing이군요.
예, 그러니까 real thing, 진짜의 요즘 짜라고 하지만 진의 그 짜, 그냥 것, 진짜인 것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예, 그 그 말 그대로 하는 거예요.
진짜. 어, 것, 그죠? 어. 아, 이건 사람 뭐 사물 상관없이.
예, 예, 진짜예요.
그럼 우리 진짜 명품 샵에서 진짜를 보면서 와, 헉!
예,
이거 가짜 아니고 이거 진짜 진짜지. Real thing.
예, 예.
그때도 쓰고.
그렇죠.
그다음에 오.
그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뭐 찐이다 뭐 이런 얘기죠.
아, 아, 아 찐이다.
예, 예, 예.
그렇지. 찐이다.
요즘에 쓰는 말로 하면 예.
진국이다. 음, 좋습니다. 타일러 진짜 미국식 영어 김도현님 영어 두통 해결되셨죠? 타일러 오늘도 즐거웠어요.
Bye bye.
바이바이.